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TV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일이 많아가지고 업로드 시간 자체가 좀 늦어졌습니다. 오늘은 좀 특정 종목을 한두 개, 몇 종목을 이렇게 소개해드리는 것보다 이제 공매도 재개 마지막 날이었으니까 공매도의 영향을 많이 받을 종목이 과연 어떤 종목들일까, 내가 갖고 있는 종목들은 괜찮을까 궁금하신 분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시간이 좀 일찍 있었으면 더 좀 자세히 봤으면 좋았겠지만 너무 늦어지는 바람에 좀 대략적으로 그 공매도를 미리 예견하려면, 예상을 하려면 공매도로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 그래서 공매도의 거울이라고도 하는 그 대차거래를 확인하면 좋은데, 최근에 이제 제가 셀트리온이라든가 이렇게 그 종목들 소개해 드릴 때 대차거래 보면은 최근에 계속 많이 늘었습니다. 대차거래가 카카오도 그렇고 지금 굉장히 많이 늘고 있어요. 그런데 셀트리온이나 헬스케어나 제약이나 아니면 카카오나 특정 몇 종목만 그런 거냐, 아니면 시장 전체적으로 다 그러냐를 봐야겠죠. 그래서 오늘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전체적인 대차거래 상황을 좀 보여드리고, 아무래도 공매도가 이제 재개가 되니까 전체적으로 시총 상위주들이 공매도가 좀 영향을 많이 받게 되잖아요. 그래서 대차거래 잔고가 전체적으로 시총 상위주들이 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최근에 아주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 종목들은 대차거래 잔고도 늘지 않거나 느는 폭이 좀 아주 천천히 늘고 있고요. 반면에 좀 안 좋은 상황, 요즘에 좀 눌려간다는 느낌을 받는 종목들은 대차거래 잔고도 크게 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일단 대차거래 잔고 현황을 통해서 다음 주 공매도에 이제 재개가 있을 때 공매도 재개로 인한 영향을 많이 받을 종목들이 어떤 게 있나 한번 간략하게 그냥 좀 재미삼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시장 상황을 먼저 보면요. 오늘 우리 시장 코스피는 335종목이 오르고 534종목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코스피는 0.83%가 내렸고 코스닥은 0.73%가 내렸습니다. 거의 비슷한 정도로 내렸는데 사실 오늘 미국 시장은 좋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시장은 지금 미국에서 이제 미국 시장의 방향과 좀 다르게 가고 있고, 우리 시장이 빠지는 게 아이러니하게도 미국의 금리 관련된 얘기, 또 해외의 문제들이 좀 많아요, 최근에. 그리고 우리 오늘 공매도 재개 전날이기 때문에 조금 눈치 보기 장세가 이어진 것도 좀 영향이 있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양시장 모두 외국인 기관은 팔았고 개인은 매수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오늘 코스피는 어제 미국 증시의 강세로 상승 출발했지만 미국의 10년 국채금리 급등 등에 따른 원화 약세 및 중국 당국의 기술기업 규제 우려 등으로 아시아 증시 전반적으로 낙폭이 확대되는 가운데 기관과 외국인의 동반 매도세가 출회되면서 4일 연속 하락 마감했다. 그리고 코스닥은 어제 나스닥 지수의 강세로 강보합 출발하긴 했지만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도폭이 나오면서 하락 마감했다는 코멘트가 달렸습니다. 자, 코스피 시총 상위주 보면 삼바 하나만 0.5% 올랐을 뿐 다 빠졌고요. 삼성전자가 0.2% 흐름이 나쁘지 않았고, 현대모비스도 보합으로 끝났으니까 나쁘지 않았고, 대신에 엘지화학, 카카오, 현대차, 삼성 에스디아이, 포스코, 기아, 엘지전자, 삼성물산 전부 다 2%대 하락을 보여줬고요. 코스닥은 좀 흐름은 좋았지만 시총 상위 5위까지는 다 빠졌죠. 셀트리온헬스케어, 셀트리온제약, 카카오게임즈, 에코프로비엠, 펄어비스까지 다 빠졌고, 에이치엘비, 알테오젠도 빠졌고, 제넥신도 빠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특히 제약바이오 관련 종목들이 좀 더 좋지 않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그 기준으로 시총 상위 10개 종목씩의 대차거래 지금 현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삼성전자 보면요. 최근에 굉장히 많이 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4월 22일부터 4월 22일 날 134만 주, 지난 27일에는 349만 주 등등 해서 지금 계속 지금 4월 들어서 계속 늘고 있다는 것을 한눈에 알 수 있고, 다만 오늘 공매도 재개 바로 전날인 오늘은 10만 5,255주 밖에 늘지 않았어요. 그나마 조금 다행스럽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지만 어쨌든 삼성전자도 최근에 계속 늘고 있다. 하이닉스 볼까요? 계속 괜찮다가 이번 주 월화수목금 공교롭게도 딱 5일 연속으로 지금 대차잔고가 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역시 오늘은 737주밖에 늘지 않아서 그나마 좀 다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엘지화학 최근에 흐름 좋잖아요? 최근 흐름이 좋았습니다. 대차잔고도 오늘 10만 주 넘게 대차거래 잔고가 줄었고요. 어제도 줄었고요. 그래서 최근의 흐름은 엘지화학이 좋다. 그래서 공매도의 영향을 좀 상대적으로 덜 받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해보겠고요. 네이버 의외로 굉장히 괜찮죠. 주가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주가가 이제 좀 많이 조정을 받았다는 그런 시장의 판단인 거예요. 근데 이제 다만 오늘 19,000주가 이제 늘었는데 이 공매도 재개를 앞두고 하루 앞두고 있었기 때문에 좀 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고, 삼바 너무 좋죠. 공매도 재개되거나 말거나 지금 너무 좋습니다. 지금 공매도의 영향을 거의 받지 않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대차 잔고가 계속 줄고 있고요. 카카오 엄청나게 늘고 있습니다. 지금 거래 재개 4월 15일 날 700만 주 넘게 쌓였고 다음날 322만 주가 쌓이더니 딱 4월 21일 하루 빼고 나머지 다 대차거래가 잔고가 늘었는데 특히 오늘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8만 5천 주가 늘어서 이번 주 들어서 지난주 후반부부터 해서 계속 조금씩 조금씩 줄어가는 느낌이었는데 오늘 카카오는 굉장히 많이 늘어서 카카오의 공매도 영향, 공매도 재개 이후에 카카오 주가는 좀 흔들리지 않겠느냐, 여기서 좀 더 빠지는 방향으로 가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예상을 좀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현대차가 20만 5천 주가 오늘 늘었습니다. 요 며칠 흐름이 좀 괜찮나 했더니 오늘 대차 잔고가 확 늘었습니다. 그리고 삼성 SDI가 오늘 17,000주 정도가 줄었고 흐름이 LG화학보다는 조금 대차 잔고가 좀 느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셀트리온, 요 며칠 지금 이 주, 월 초에만 하더라도 괜찮았는데 이번 주에 대차 잔고가 확 늘더니 오늘은 24,000주가량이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셀트리온은 지금 이제 글쎄요, 좀 주가 자체가 좀 많이 낮아져 있고 또 주가의 상승을 할 가능성이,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좀 더 높다고 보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포스코 최근에 보면은 포스코가 굉장히 좋았죠. 그러다가 어제 오늘 주가가 좀 흔들리는 요 상황에서 대차 잔고가 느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 코스닥 가보겠습니다. 헬스케어는 지금 엄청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지금 공매도 재개 이후에 가장 많이 주가가 흔들리지 않겠느냐 하고 예상이 될 정도로 좋지도 않아요. 이번 주에 보시면 58,000주, 93,000주, 118,000주, 284,000주, 오늘 284,000주. 그러니까 최근 한 달간 제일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글쎄요, 공매도 재개 이후에 주가가 잘 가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제약도 마찬가지입니다. 비슷한 수준입니다. 근데 이제 공매도의 그 거래 체결량이 이렇게 헬스케어만큼 많지 않아서 그렇지 그래도 굉장히 안 좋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매도 재개 이후에 흐름이 별로 이렇게 좋을 것 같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카카오게임즈 엄청나죠. 카카오게임즈도 지금 4월 15일 이후에 연속으로 지금 엄청나게 대차거래가 새로 체결되는 그런 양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코프로비엠도 마찬가지죠. 굉장히 많이 늘고 있죠. 딱 봐도 벌써 빨간색이 훨씬 더 많잖아요. 그리고 펄어비스도 마찬가지. 굉장하죠. 지금 거의 세 번, 3일밖에 없어요. 대차거래가 줄어든 날이. 그리고 SK머티리얼즈는 괜찮다가 최근 6거래일 사이에 많이 늘었고 오늘 이제 좀 많이 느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에이치엘비도 엄청납니다. 그래서 지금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카카오게임즈 또 에이치엘비 이런 종목들은 상당히 좀 흔들리지 않겠느냐 생각이 들고, 알테오젠도 지금 안 좋죠. 어제까지만 해도 8,100주, 3,600주, 1,800주 이러다가 오늘 25만 주가 늘었습니다. 알테오젠의 그 대차거래 체결량이. 그리고 상환량 자체는 아예 없었어요. 대차거래 체결량만 25만 주가 넘게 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매도를 한번 쳐보겠다 이런 게 확 보이잖아요. 그리고 씨제이이엔엠도 오늘 5만 주 넘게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어제는 오히려 997주가 줄었고 1,700주 늘어봤자 720주, 15,156주 이런 수준이었는데 오늘 51,390주가 확 늘었습니다. 그리고 스튜디오 드래곤도 역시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총 상위주들, 그 공매도의 영향을 받게 되는 이제 그 코스피 200, 코스닥 150 이런 종목들 중에서도 지금 시총 상위주만 봤는데 시총 상위주의 공매도로 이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대차 잔고 그 체결량이 엄청나게 늘었다. 잔고가 많이 늘었다. 이거를 볼 수 있었고요. 그나마 엘지화학하고 삼성 에스디아이 정도 코스피에서는, 코스닥에서는 거의 없잖아요. 지금 그 대차 잔고 자체가 줄어든 종목이 한 종목도 안 보였습니다. 그래서 공매도가 재개가 되면 코스닥도 좀 눌리게 될 거고 시총 상위주들이 코스피, 코스닥 골고루 눌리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 최근 한 달 동안 대차거래 그 거래량이 늘었든 줄었든 대차거래 그 체결 이 양이 이제 많았던 10종목, 코스피는 삼성전자, LG디스플레이, 카카오, HMM, 삼성중공업, 두산인프라코어, 두산중공업, SK하이닉스, 메리츠증권, 신한지주 순이었고요. 이 가운데 두산인프라코어와 SK하이닉스는 대차거래가 줄었습니다. 상환량이 더 많았다는 거죠. 나머지 종목, 삼성전자 같은 종목은 1,800만 주, LG디스플레이 1,900만 주 이렇게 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 이제 한 달 동안 대차거래의 거래량 자체는 지금 이 10종목이 많이 늘었다. 이제 체결이 됐다. 이걸 알 수 있고요. 코스닥은 에이치엘비, 에이비프로바이오, 판타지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고영, 씨젠, 케이엠더블유, 씨엠지제약, 큐캐피탈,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이게 지금 대차거래 체결량을 기준으로 순서대로 정해서 이제 그런데요. 체결량이 많아도 상환량이 더 많으면 아까 두산인프라코어나 SK하이닉스처럼 이제 잔고는 줄게 되는 상황인 건데, 코스닥에서는 지금 에이치엘비가 유일하게 1000만 주 넘게 체결이 됐고요. 또 상환량도 120만 주밖에 안 돼서 잔고 자체는 888만 주나 늘었습니다. 그리고 에이비프로바이오는 체결량은 425만 주나 많았습니다만 상환량도 354만 주가 나와서 실제 늘어난 양은 70만 주밖에 안 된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이런 종목들이 체결이 굉장히 많이 됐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대차거래 잔고가 지금 현재 4월 30일 기준으로 대차거래 잔고가 이제 액수 금액 기준으로 대차거래 잔고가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종목 15종목을 추려보면 이렇습니다. 삼성전자, 엘지화학, SK하이닉스, 셀트리온, 카카오까지가 이제 빅5 제일 많이 남아있습니다. 대차거래 잔고가 최근 한 달간 어쨌든 3개월간 어쨌든 그것과 관계없이 그냥 누적 잔고가 가장 많이 남아있는 종목이 이렇고요. 그 다음에 네이버, 코덱스 200, 현대차, 엘지디스플레이, HMM, 삼성물산, 기아, 넷마블, 케이비금융, 엘지전자 이렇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수량으로 봤을 때는 삼성전자 독보적입니다. 8,500만 주나 남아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어쨌든 지금 이 뭐 15이라고 하기에는 LG전자 51만 주와 저 위에 삼성전자 699만 주는, 9만 주가 아니죠. 이게 단위가 100만 원이니까 69조 9,566억 6,100억인데 69조와 LG화학 29조 뭐 이런 종목들과 그 다음에 5조 원 정도 되는 LG전자와는 너무 많이 차이가 나기는 합니다. 그런데 어쨌든 이 그 종목들, 지금 여기 눈에 보이는 이 종목들이 대차 거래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공매도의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물론 아까 이제 보여드린 것처럼 최근에 늘었냐 줄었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어쨌든 현재 기준에서 대차거래 잔고가 가장 많은 종목들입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단연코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에이치엘비 두 종목이 굉장히 높죠. 지금 5조 6천억 원대, 4조 7천억 원대 많이 남아있고요. 뭐 수량은 에이치엘비가 훨씬 더 많고 저 밑에 신라젠 많이 남아있고 이렇지만 어쨌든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에이치엘비 그리고 케이엠더블유, 씨젠까지가 요 네 종목이 사실은 지금 가장 그 대차거래 잔고가 많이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에 이제 카카오게임즈가 그 1조 9,364억, 아니구나, 1936억 4,300만 원이네요. 그죠? 5,670억 원이고, 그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그래서 카카오게임즈까지가 이제 5위까지를 형성하고 있고요. 엘엔에프, 에코프로, 신라젠, 알테오젠, 현대바이오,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고영, 헬릭스미스, 파라다이스까지가 지금 코스닥에서 가장 대차거래 잔고가 많이 남아있는 종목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들이 가장 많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이렇게 보면은 이제 코스닥의 경우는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에이치엘비가 지금 어떻게 해도 최근에 는 종목, 남아있는 잔고가 많은 종목, 뭐 다 그 1, 2위에 걸려들기 때문에 코스닥에서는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에이치엘비가 굉장히 많이 영향을 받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되고요. 코스피에서는 삼성전자와 이제 엘지화학인데, 엘지화학은 최근에 좀 많이 줄었기 때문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셀트리온, 카카오 정도가 조금 좋지 않은 영향을 받지 않을까 하고 공매도의 영향을 말하는 겁니다. 물론 개별 종목에 좋은 이제 뉴스들, 뭐 호재, 뭐 이런 것들 상승 모멘텀이 나오면 공매도가 오히려 꼼짝을 못할 수밖에 없습니다. 공매도는 주가가 하락할 것에 이제 예상을 하고 하락할 것으로 예상하고 미리 팔아서 이제 가짜로 파는 거죠. 빌 공짜 쓰니까. 그래서 팔아서 하락했을 때 그걸 사서 되갚는 방식이니까 주가가 상승하기만 하면 공매도는 어쩔 수 없이 그 숏커버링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서 오히려 주가를 더 띄우는 뭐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공매도 자체의 영향이나 이슈 이런 것들보다는 그 개별 종목의 이슈, 모멘텀, 주가 상승 여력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다만 항상 그렇지만 이제 올라갈 수 있는 타이밍에 발목을 잡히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잖아요, 공매도로부터. 그래서 그게 이제 공매도 거래 재개를 앞두고 불안한 거죠. 그래서 지금 오늘 보여드렸던 이 종목들이 다음 주에 아마 좀 영향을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좀 더 영향을 많이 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큰 손실 없이 잘 공매도 재개 이후에, 왜냐면 옛날에는 뭐 공매도라는 게 늘 있었잖아요. 최근에 이제 코로나 사태 이후에 있었던 공매도 거래 중단됐던 게 코로나가 만들어낸 일이니까 과거에 뭐 항상 공매도와 함께 이제 있었기 때문에 뭐 특별한 일은 아닌 것 같고요. 시간이 지나면은 다 이것도 이제 희석되고 그럴 거고, 저는 또 개인적으로는 공매도가 재개가 됐을 때 이 공매도 재개가 될까봐 걱정돼서 빠졌던 것들이 있었지, 뭐 실제로 공매도 재개가 되면 그 공매도 재개라는 그 악재, 나쁜 재료가 또 그게 또 사라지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오히려 다음 주 주 초반에만 잠깐 흔들리다가 다시 정상 자리를 찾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좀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감안했을 때는 주 초반에 흔들릴 때 종목별로 이제 좀 담고 뭐 주 후반부 쪽으로 갈 때 정상화가 될 때 그 수익이 날 수도 있겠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판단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좀 늦었는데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